줄게. 기다려봐. 좀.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데 정확히 이야기해줘. 아니, 숫자로.
곰초. 그게 곰나라의 숫자야.
방금 검초가 지났어. 우유 없다, 집에.
어? 진짜?
우유 사와.
어떻게? 응, 같이 가자.
응.
어? 커튼이 달려져 있네?
내가 햇빛을 보면 안 되거든.
너 콩나물이야?
네.
가자. 출발. 어, 추워. 안 추워? 안 춥니?
우와.
그래, 맞춰. 잘했어.
Oh, you broke it.
음.
막.
이 길을 보면은 우리의 미래가 보여.
우리가 뭔데? 길에 나앉는 거야?
<laughs> 웃기다. 그럴 수 있어, 사실. 그것도 또 다른 미래야. 게일 저거. 저게 우리 미래야.
나 제일 안 좋아하지.
다시 해봐. <laughs> 그게 무슨 손짓인데? 고양이 배 비었다 이놈아 먹여라 이런 느낌?
응, 나도 먹고 싶다는 사람이야.
Breakfast for tea.
응, 늘 먹던 걸로.
Frequent한 손님이라 생각하는 거니?
매일매일 오잖아.
먹던 갈라 일부러 트레일 가져왔어. 크로아상 좀 먹을 수 있게.
잘했다.
<laughs> 그래, 그렇게 얄밉게 하다 맞아라.
That's great. You get to be out. Most weekends at my grandma's. My mum would drop us off on a Friday and come get us on Sunday night. So.
근데 어 그래?
빵 만드는 거 볼래?
점심시간인 거 알고 있니?
응.
소세지는 나중에 먹어.
저녁에 근데 그런 라고 생각되면은
아니, 그건 신경 안 쓰. 잘 먹겠습니다. 노래가 재밌네. 따라.
네, 내가 좋아하는 게임의 주제곡이었어. 라라라라라라라라 하면서 피자를 던지지.
오, 오 왔다.
네,
Hello. Brilliant, thank you. 엄청 크다. 걸리적거리는 거 다 치우는 거야? 왜냐면 걸리적거리는 거 치우면 고양이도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치우려면 네 놈을 먼저 치워야 돼. 내 인생의 걸림.
나와라! 오, looks great. 오,
사이즈는 보아하니 내 우리 아이맥이랑 비슷하다, 그치?
오케이.
간다!
Nice! It's so nice!
괜찮다.
그거랑 막 youngster들이
봐봐! 자전거 타면서 할 수 있어 이제.
<laughs> 좋네. 왜 아직도 끼고 있어? 모기야? 내 난로 레디에이터 여기 어디다 꼽아? Oh, oh no!
나. 목 어때, 목?
응.
목 괜찮아?
응.
Pearl Harbor and Oahu. Actual scale models that had been built on tabletops.
라면 먹자.
너무 일찍이야. 지금 이제 4시 5시야.
먹을 거 좀 줘. 나 김말이 튀김. 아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 시원한데 리모컨이 날. 먹어 보이소. 오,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아, 괜찮아? 응. 다시 먹어. 뭐야 이거? 어우, 죽었어.
먹는하자.
잘 먹겠습니다.
오, 맵다.
응.
나 골든 키위 먹어야지.
내 것도 잘라줄 거야?
응.
좀 한국 음료수 먹는 느낌?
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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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지.
저녁도 먹었으니까 오늘 브이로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